우매한 제품 탐구의 시간, 갤럭시탭 S9 FE에 대해 탐구해본다. 시작한다. 첫 번째, 디자인. 갤럭시탭 S9의 디자인 맥락을 따른다. 각진 외형과 독립적으로 구성된 카메라 렌즈 등 깔끔한 외형을 보이고 있다. 선택 가능 색상 총 4종, 민트, 실버, 그레이, 라벤더. 규격상 플래그십과의 차이점은 두께인데 6.5mm로 갤럭시탭 S9 대비 약 0.6mm 정도 두껍다 보면 된다. 전체적으로 매끈하게 뽑힌 외형은 여전히 준수한 형태로 보이며 그냥 무난 그 자체로 보인다. 중간준다. 두 번째, 성능. 두뇌 엑시노스 1380 탑재. 갤럭시 보급기 스마트폰 A54에 탑재된 AP와 동률의 두뇌가 들어갔다. 갤럭시 탭 S7 FE 스냅드래곤 778G 탑재. 출시 2년여 된 이전작 대비 스펙상 동급이거나 그래픽 등은 사실상 더 떨어지는 구형 AP가 들어갔다. FE라는 컨셉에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포지션이며 준 플래그십으로 보기 어렵다. 램 6에서 8기가 탑재. 갤럭시 탭 S7 FE 4에서 6기가 탑재. 이전작보다는 늘어난 용량을 보여준다. 애매하긴 하지만 약간 아쉬웠던 램 스펙을 해소해주긴 했다. 하지만 나머지 성능은 차치하고서 AP의 성능이 워낙 구식이라 더 볼 것도 없다. 가차없이 불합격. 세 번째, 디스플레이. 10.9인치 16:10 비율 TFT LCD 디스플레이 탑재. 전작과 동일한 스펙의 화면이 들어갔다. OLED가 아닌 LCD가 채택된 점이 아쉽긴 하지만 이번 작은 그래도 90Hz 주사율을 지원한다. 이전작은 최대 60Hz까지만 지원했다. 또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제조한 화면임과 동시에 외부에서 볼 때 덜 어둡게 보이는 비전 부스터를 지원하는 점은 부수적인 장점이 되겠다. 하지만 낮은 PPI 등 아쉬운 점은 여전하며 90Hz로 만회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애매하다. 불합격. 네 번째, 휴대성. 무게 523g, 갤럭시 탭 S7 FE 608에서 610g, 갤럭시 탭 S9 500g. 플래그십 라인보다는 무겁고 이전작보다는 훨씬 가벼운 모습이다. 배터리 용량 8000, 갤럭시 탭 S7 FE 1090, 갤럭시 탭 S9 8400. 전작 대비 월등히 줄었으며 플래그십 라인과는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다. 아무래도 전작 대비 사이즈가 줄었기 때문에 물리 용량이 줄어든 것으로 보이며 플래그십 대비로 살짝 무거운 것은 LCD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중간준다. 다섯 번째, 사용성. 탭 S9 시리즈의 특장점은 태블릿 최초로 방수방진을 지원한다는 것이다. 이번 FE 제품 역시 이와 맥을 같이하여 IP68 방수방진을 지원한다. 이는 플래그십 갤럭시 탭 S9과 동일하다. 4096 필업을 지원하는 S펜을 기본 동봉하는 점도 전작과 동일하며 측면 전원 버튼의 내장도에 지문 인식 방식 역시 동일한 사용성이다. 하지만 이번 제품의 결정적 단점이 있는데 바로 USB를 2.0으로 탑재한 것이다. 전작의 경우 FE 모델임에도 3.1을 넣어주었다. 2.0은 전송 속도도 현격히 느림과 동시에 유선 덱스 모드 역시 지원하지 못한다. 즉 전작에서 다운그레이드가 되었다 보면 된다. 가차없이 불합격. 마지막 가격. 와이파이 모델 기준 최저 62만 9,200원부터 최대 73만 8,100원까지, 5G 모델 기준 최저 78만 8,700원부터 최대 89만 7,600원까지, 갤럭시 탭 S7 FE 가격 범위 최저 64만 9,000원부터 최대 84만 400원까지, 갤럭시 탭 S9 기본 모델 최저가 99만 8,800원. 결과적으로 이전 모델과는 유사한 가격 수준을 보여준다. 또한 본제품 최고 스펙 모델 기준에서 약 10만원 추가 시 플래그십 라인 와이파이 기본 모델을 득할 수 있다. FE 모델임에도 그에 걸맞지 않는 물리 스펙을 탑재한 점, 따라서 보급기로 분류한다는 전제하에도 too much한 가격으로 보인다. 불합격. 결과 합격 0건, 중간 2건, 불합격 4건. 정리한다. 헤비 유저다. 플래그십 라인으로 간다. 플래그십 쓰고 싶은데 부담된다. 탭 S8 또는 9 중고로 간다. 적당히 깔끔하게 생긴 유튜브 머신용으로 쓸 거다. 플래그십 중고로 간다. 고온 다습한 지역에 거주하며 인강 듣고 필기만 해야 된다. 산다. 수중 생태계를 탐구하는 취미가 있다. 산다. 판단횡단 침묵. 이상 정리끝.